내란주 방조 혐의 공수처 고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을 더욱 정의롭고 민주적인 사회로 만들기 위해서 검찰 사법개혁 분야에서 앞장서고 있는 시민단체 사법정의 바로세우기 시민행동 상임대표 김한메입니다. 어, 먼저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분을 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본 십이 삼 내란 사태에 대한 진상규명에 앞장서고 계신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장경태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온 국민이 지난 어, 이 주간을 꿈과 같이 악몽 같은 어, 시간들을 보내고 지금은 간신히 온몸으로 국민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일상의 평온을 지켜냈습니다. 십이 삼 내란 사태 이후 대통령 윤석열은 온 국민에게 담화를 통해 본인의 정치적, 법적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당당하게 임하겠다라는 취지로 온 국민 앞에 말을 했습니다만, 지금 법적 책임이 시작됐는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헌재의 탄핵 의결 서류, 관련 서류, 그리고 수사기관의 소환에 불응하고 온갖 서류들을 다 수령을 거부하는 최악의 책임 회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윤석열, 내란수괴 윤석열의 이런 비겁한 행위에 호응하듯이 그 대통령의 그 장관, 그 대통령의 그 참모와 같은 그런 말이 떠오를 정도로 최고위급 참모들, 특히 법률 참모들이 보여주는 행태에 대해서 지금 드러나는 것들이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어, 내란 사태 바로 다음 날 저녁에 삼청동 안가에 비밀리에 모여 어, 회동을 하고 그 이후에 자신들의 휴대폰을 교체하는 이러한 행위는 온 국민에게 아주 큰 분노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에 금일 화사행에서는 십이월 사일 삼청동 안가 대책회의에 참가한 사인방, 그 외에도 지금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가장 책임이 큰 사인에 대해 증거인멸 및 내란 방조죄 혐의 공수처 고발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십이 사 삼청동 안가 대책회의 사인방에 대한 증거인멸 및 내란 방조죄 혐의 공수처 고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내란 공범 안가 사인방은 장관인가 잡범인가 내란 수괴 윤석열을 비호할 목적의 증거인멸은 구속 사유다. 공수처는 내란 방조범 박성재, 이상민 등을 즉각 체포하라. 대통령 윤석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위법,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또한 군경을 동원하여 반헌법적이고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해제하려는 국회의원들의 국회 진입 자체를 막는 것은 물론 국회 본회의장에 이미 진입한 국회의원들을 강제로 끌어내라고 직접 지시하는 등 국헌을 문란시키고 내란 범죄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국회에서는 내란 수괴가 된 대통령 윤석열에 대한 탄핵안이 가결되어 현재, 현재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윤석열에 대한 탄핵 심판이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모두 법조인 출신으로 대통령 윤석열의 법률적 조언자였던 피고발인 박성재, 이상민, 이완규, 김주현 사인은 십이 삼 내란 사태 다음 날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저녁에 삼청동 안가에 모여 대통령 윤석열의 반헌법적이고 불법적인 비상계엄 선포 및 내란 범죄 행위와 관련된 대책회의를 하고 삼청동 안가 회의 이후에는 이상민을 제외한 삼 인은 자신들의 휴대폰을 곧 교체하여 윤석열의 내란 범죄와 관련된 증거인멸을 실행한 것으로 보이고 이상민 역시 그런 유사 행위를 한 것으로 의심됩니다. 이에 다음 혐의로 피고발인 박성재, 이상민, 이완규, 김주현을 공수처에 고발합니다. 일. 형법상 증거인멸 및 내란 방조죄의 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윤, 대통령 윤석열은 대통령으로서 헌법을 준수하고 수호해야 하는 헌법상 막중한 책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헌법 제칠십칠 조 제일 항에 따른 요건이 전혀 충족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국가적 비상사태라는 본인만의 망상에 사로잡혀 헌법에 위반하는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선포, 비상계엄의 선포를 강행하여 국헌을 문란케 했습니다. 나아가 비상계엄 선포는 대통령이 하더라도 헌법 제칠십칠 조 제오 항에 의거 그 유지 여부는 국회가 의결하도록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군경을 동원하여 국회의원들이 국회로 진입하는 것 자체를 못하게 하거나 이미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간 국회의원들을 강제로 끌어내라고 직접 지시하는 등 국회가 헌법에 따라 비상계엄 해제를 하지 못하게 헌법상 국회의 기능을 마비시키라고 직접 명령했습니다. 피고발인 박성재, 이상민, 이완규, 김주현 사인은 모두 법조인 출신으로 내란 수괴가 된 대통령 윤석열에게 최고위급 법률 참모 역할을 수행해 왔습니다. 그런데 피고발인 사인은 반헌법적이고 불법적인 십이 삼 내란 사태를 막기는커녕 오히려 내란 수괴 윤석열의 내란 범죄 행위를 방조했습니다. 아울러 내란 수괴 윤석열을 법률적으로 비호할 목적의 대책회의를 비밀리에 삼청동 안가에 모여 진행하고 이후에는 자신들의 휴대폰을 일괄적으로 교체하여 근본 십이 삼 내란 사태에 연루된 증거를 인멸한 혐의가 있습니다. 결국 피고발인 박성재, 이상민, 이완규, 김주현 사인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삼청동 안가에 모여 위헌 위법한 십이 삼 내란 사태를 벌인 내란 수괴 윤석열을 비호할 목적으로 법률적 대책을 모의하고 안가 회의 이후에 피고발인 박성재, 이상민, 김주현 삼 인은 자신들의 휴대폰을 교체하였고 이상민도 그런 것으로 의심되어 윤석열의 내란죄와 관련된 증거를 인멸하였으므로 증거인멸의 죄책을 져야 마땅합니다. 또한 피고발인 사인은 대통령을 법률적으로 보좌하는 최고위직인 법무부 장관, 행안부 장관, 법제처장, 대통령실 민정수석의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헌법적이고 불법적인 대통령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 강행 및 내란 범죄 행위를 묵인하고 방조하였으므로 내란죄 방조 공범의 죄책 역시 져야 마땅합니다. 이미 공수처에 대통령 윤석열의 직권남용 및 내란죄 공범 혹은 내란 방조 혐의로 고발된 이상민과 박성재와는 별도로 삼청동 안가회의에 동참한 피고발인 이완규와 김주현도 내란 방조 혐의로 추가 고발합니다. 이에 위처럼 피고발인들을 고발하오니 법 앞에 평등이라는 헌법 규정이 국민의 한 사람인 전현직 장관이나 민정수석 등에게는 달리 적용되어 형사사법 시스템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더욱 붕괴시킨 일 없도록 피고발인들의 혐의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고 엄중히 처벌하여 주기를 사법정의를 바라는 수많은 국민을 대신하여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사법정의 바로 세우기 시민행동. 이상으로 기자회견 낭독을 마치고 한 가지 언론과 국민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이 있는데, 지난 법제사법위원회에서 법제처장 이완규는 본인의 휴대폰을 교체했냐는 질문에 어, 자신이 범죄를 저질렀느냐라고 반문하면서 본인의 범죄 혐의가 없다라는 취지의 답변을 하였습니다. 어, 그러나 잘 아시다시피 형법상 증거인멸죄란 본인의 범죄와 관련된 증거인멸을 처벌하는 죄가 아니라 타인의 범죄 혐의와 관련된 증거를 인멸할 경우에 성립되는 범죄입니다. 즉, 이들이 대통령 윤석열의 내란 범죄 행위를 비호할 목적으로, 은폐할 목적으로 이러한 휴대폰 교체 행위 등 증거인멸 행위를 했다면 어, 넉넉히 증거인멸죄가 성립이 됩니다. 따라서 공수처는 지금이라도 이러한 어, 중요한 자리에서 이 내란 사태 국면에서 이런 휴대폰 교체 행위 같은 이러한 증거인멸 행위를 어, 자행한 자들에 대한 즉각적인 체포, 그리고 증거, 더 이상의 증거인멸 행위를 막기 위한 조치를 최대한 조속하게 취해 주기를 국민들을 대신하여 강력히 촉구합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십이사 삼청동 안가 대책회의 사인방에 대한 증거인멸 및 내란죄 방조 혐의 공수처 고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